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이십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도내 고대사를 체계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특별법이 통과됐습니다. 가야 문화권에 속해 있는 지자체들 역시 이를 활용할 대안 마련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남에서도 집중적인 논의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김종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 고대사의 흐름 속에 가야의 흔적은 삼국시대에 버금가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육백 년 이상 유지되어 온 가야는 출토된 유물과 진행된 연구 성과를 따져볼 때 주변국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는 평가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로 가야문화권의 연구와 조사가 선정됐는데도 여전히 체계적인 사업 추진이 어려웠던 상황. 이런 가운데 최근 가야문화를 포함한 고대사와 지역 발전을 연계하는 특별법이 통과돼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남 동부권과 경남 서부권 등 가야의 주요 무대를 중심으로 다양한 역사 정비가 이루어질 수 있게 돼 영호남 교류 활성화의 토대가 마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계적인 발굴과 보존을 통해서 역사 관광 자원 개발도 할 수 있고요. 특히 또 의미가 있는 게 동서화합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영남과 호남에 걸쳐 있다는 거죠.
현재 여수, 순천, 광양 등 전남 동부권에 분포된 가야 유적지만 이십여 곳, 광양 비평리와 순천 운평리를 중심으로 당시 생활과 정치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유물들이 다수 출토돼 시대상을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조사를 해서 거기에서 확인된 자료를 가지고 차후에 어떤 조사 계획이랄지 이런 것을 수립해 나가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 경상남도와 달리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지 못했던 가야문화권 복원을 위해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물마다 의미 있는 성과를 반영하고 있지만 국가지정 문화재급의 유물이 나오지 않았고 전라남도의 정책 방향이 비슷한 시기에 영산강 유역에서 활발히 펼쳐졌던 마한으로 집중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 전부터 가야문화 복원에 공을 들여온 경상남도와 공조를 이루는데 적지 않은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양한 문화가 혼합되어 나타나온 지역입니다. 오히려 그런 부분이 이쪽 지역의 고대사라든지 역사를 밝힘으로써 영호남의 화합을 이끌어내 줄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유적과 문화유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구를 위한 전문 인력 수급과 기관 운영 등 해결 과제 못지않게 도내 가야문화 복원을 위한 지자체의 의지가 요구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관련법 통과로 영호남 상생과 남부권 관광자원 발굴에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날지 주목되는 가운데 가야문화권에 속해 있는 이십여 곳의 지자체는 다음 달 초 여수에서 회의를 갖고 후속 대책 마련을 위한 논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